이 시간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4절입니다. 한 절인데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아멘. 우리 옆에 분 같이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네. 여러분, 알고리즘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어디서 많이 듣죠? 유튜브 알고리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했다. <laughs> 그 영상을 보면서 그런 얘기 하죠. 예. 그 알고리즘 따라가다 보면 어디까지 가봤어요? <laughs> 그 알고리즘 이렇게 얘기하면서 뭐 생각지 못한 영상을 발견하기도 하고, 이거 내가 안 한 건데 이거 특이하네 하고 보고 들어가면 또 쫙 새로운 세계가 열리기도 하고, 예, 그런 일들이 있죠. 이 알고리즘은 수학과 컴퓨터 용어입니다. 이렇게 수학에 시작해서 이제 컴퓨터 용어로 반복되는 과정을 이렇게 쉽게 이렇게 프로그래밍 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우리 흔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알고리즘은 컴퓨터에서, 인공지능에서 어떤 데이터를 처리하는 규칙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컴퓨터가 자동으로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이제 거기에 맞게 뭔가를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이렇게 활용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검색한 것들, 즐겨보던 영상들, 또 거기에 기반을 해서 추천을 하고 관심 있는 온라인 광고를 끌어당겨다가 너 이거 관심 있지? 하고 이렇게 보여주는 게 그게 알고리즘입니다. 이제 이런 알고리즘은 우리에게 굉장히 편리하고 좋은 면이 있습니다. 뭐 요즘에 뭐 광고하는데 뭐 이렇게 선택하는데 머리가 골치 아프게 뭐 선택할 거 있어? 너의 취향을 다 선택해서 다 보여줄게, 걱정하지 마 하면서 이렇게 광고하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이 굉장히 편리한 면이 있는데, 그런데 때로 이 알고리즘은 우리의 선택과 생각들을 강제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알고리즘의 규칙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우리는 아무도 몰라요. 왜 이게 떴지? 나는 분명히 본 적이 없는데 갑자기 뭔가 생뚱맞은 게 뜨기도 하고, 또 이 어떤 내가 좋아하는 검색 이런 걸 보면서 나한테 찾아오는 것들도 취사 선택에 의해서 뭔가 이렇게 다가오는 그런 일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이게 규칙이 비공개라서 어떤 원칙에 의해서 이런 검색이나 영상들이 나에게 오는지 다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에게 편하다는 이유로 자주 접하게 되면 우리는 그 알고리즘의 그 세계에 갇히게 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안 하고 우리가 선택하는 것을 하지 않고 그냥 주는 대로, 되어지는 대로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그럼 우리의 머리는, 우리의 생각은 그만큼 축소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선택이 굉장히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주는 대로, 알고리즘이 결정해 주는 대로 이끌리다 보면 내 생각이 옅어지게 되고, 여러분 때로는 조작된 세계관을 가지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계속해서 똑같은 비슷한 그런 것들만 계속 섭취해 보세요. 그러면 다른 것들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내 마음을 흥분시키고 내 마음을 막 뜨겁게 하는 어떤 이런 것들에 특성화돼서 다른 것들은 관심이 없게 되기도 합니다. 정확한 지식과 분별력을 통해서 이 알고리즘을 파악하지 않으면 거짓이 진짜가 되고 오히려 진실을 비난하는 결과도 초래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 실제적인 삶에서도 나타납니다. 여러분 영적인 알고리즘이 있어요. 우리의 삶을 생각하면서 심리적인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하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나도 모르게 자동적으로 생성이 되는, 반응하는 어떤 그 알고리즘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그것이 굳어지면 그것이 우리의 패턴이 되어서 어떤 특정한 상황이 아니면 그게 아닌데, 그런 뜻이 아닌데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게 되고 오해하게 되고 오판하게 되고 방향을 잘못 잡고 그것이 맞는 줄 알고 힘있게 살아가지만 나중에 결정적인 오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여러분 예상치 못한 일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아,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지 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그 시간들이 지속되면 그 특별한 상황이 일상이 되고 이를 통한 생각이 굳어지면, 아, 어쩔 수 없구나. 이건 어쩔 수 없어. 힘들지만 어쩔 수 없어. 이게 내 운명인가 봐 라고 생각을 하고 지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청년들 취업하기 힘들죠. 취업이 준비를 하는데 계속 취업이 떨어지고 취업이 안 되고 그 시간이 계속 길어진다면, 어떤 질병이 나에게 찾아와서 오래 지속이 되어서 그 질병 가운데 갇히게 된다면, 경제적으로 가난해서 힘들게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점점 그 상황에 길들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나 보다. 내 인생은 이런가 보다. 어쩔 수 없는 인생인가 보다. 주변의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알고리즘이 되어서 나를 평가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내 속에 들어와서 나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강력해지니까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아, 내 생각은 틀리고 아, 이렇게 흘러가야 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세상의 많은 통계들, 일상적인 사람들이 살아가는 통계들 안에 들어가서 자신의 삶을 대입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힘드니까, 어려우니까 자신에 대해서 힘을 내지 못하는 거예요.
이런 부모님이 물려주신 유산이 없어서 나는 좀 실패한 것 같아. 우리 부모님이 유산이 좀 많았더라면 나도 좀 힘을 낼 수 있었을 텐데. 연봉이 얼마고 집이 어느 정도고 그러면 내 인생은 어느 정도겠구나. 그런 통계에 자신에 맞춰가는 거예요. 내 수준은 이거구나. 내 인생의 가치는 이거구나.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았는데 스스로 그 통계에 맞추어서 자신의 삶을 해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내 레벨은 어느 정도고 나 정도면 어떤 정도의 어떤 수준의 사람과 결혼하겠구나. 어떤 사람은 아, 나 지금 집도 없는데 돈이 없는데 결혼 못하겠구나. 인생 망한 거 아니야? 인생 더 이상 볼 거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서 길들여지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맞는 이야기가 아니고, 여러분 돌아고 돌고 돌아서 내 마음 가운데 이해가 돼서 내 마음 가운데 들어왔을 때 여러분 이 굴레에서 벗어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외에도 여러 상황들이 우리에게 생각하고 결정하도록 강제하는 수많은 규칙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은 살아가야 될까? 이 시대 청년들, 특히 골약교회 청년들이 꼭 붙들었으면 하는 것이 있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마주하고 있는 현실과 다가오는 그 상황들을 새롭게 전혀 다르게 인식하고 바라보는 특별한 그 지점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확신하고 만나가야 하는 그 상황들, 그 지점, 그 시간들을 반드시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서 주어지는 힘, 능력이 있을 때 사람들이 이렇게 규칙적으로 뭔가 굳어진 어떤 패턴으로 살아가지만 우리는 거기서 패턴을 파괴할 수 있는, 패턴을 벗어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거기서부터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세상을 다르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경험하는 시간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되면 우리는 상상하지 못하는 변화, 마음의 생각과 실제적인 행동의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진짜 예배가 될 때, 정말 예배 가운데 하나님 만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실 때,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하실 때 우리는 굴레를 벗어날 뿐만 아니라 그 시스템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대화를 나누시는 대상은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에 대해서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우물가 여인, 부정한 여인. 이제 이 여인은 부정하다고 낙인 찍힌 여인이었습니다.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도 다른 남자와 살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런 배경의 여인이 행복했을까요? 아니면 행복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여러분, 계속 남편과 살지 못하고 어떤 이유에든 간에 이런 문제가 계속 반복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곱지 않았고 자기 스스로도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을 때 일부러 뜨거운 그 태양빛을 정오의 시간에 물을 길러왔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자신의 일들을, 자신의 남편을 데려오라는 말에 나는 남편이 없어요 라고 자신을 숨기기에 급급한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 스스로도 자신의 문제를 드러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삶에 대한 문제, 고달픔, 어딘가에서 잘못되었는지 계속해서 남자들과의 관계는 반복되었고 지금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지나와 보니까 삶이 고달픈 거예요. 힘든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지만 해결되지가 않는 것입니다. 뭔가 해결하고 싶은데 뭔가 계속 반복이 되는데 뭔가 내 인생 왜 자꾸 이렇게 흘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 여기서 돌파구를 발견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왔을 때 이 여인은 예배의 장소를 묻고 있습니다. 사마리아와 예루살렘 중 어디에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뭐가 맞습니까? 왜 이 여인이 예배의 장소를 묻습니까? 자신의 삶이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삶이 어떤 돌파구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뭐가 맞습니까? 여러분, 자신의 삶에 대해서 답답함과 힘겨움이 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이 보는 대로, 자신이 느껴지는 대로 사라지는 것. 그런데 그 힘든 삶에 다른 어떤 기대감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냥 사람들이 아유, 저 사람 좀 그래 그러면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내 자신이 난 불행해, 난 불행할 수밖에 없어. 어떤 다른 기대감이 없는 삶이 이 여인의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이 마르고 갈급한 이 여인의 모습은 그 당시 여전히 행해지고 있는 망가진 예배와 그 능력이 없는 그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이 여인은 예배를 드렸지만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나가서 자기 대신 피 흘리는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면 자신의 죄가 용서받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짐승을 드리고 그것이 피를 흘리고 용서를 구하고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가축이 피를 흘리고 죽지만 전혀 자신은 죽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짐승의 피를 흘리지만 그것으로 끝난 거예요. 나는 변하지도 않고 나는 죽지도 않고 내 마음 가운데 가득한 이 죄악들은 전혀 끊어놓지 않은 채 짐승의 피만 계속해서 흘리는 거예요. 이런 피 흘리는 그 형식이 곧 예배고 제사라고 착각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없어요. 자신이 죽어짐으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변화가 없었던 거예요. 수많은 제물이 드려졌습니다. 무수한 짐승들이 죽어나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그 예배를 받지 않습니다. 받지 않으십니다.
마당만 밟는 그런 예배가 드려지게 되었을 때 예배가 안 되자 죄가 일상이 되고 고통은 해석이 안 되고 믿음은 삶을 이끌지 못하는 기형적인 신앙의 모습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안 되면, 예배가 실패하면 우리는 일상의 삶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보이는 대로, 주어지는 대로, 힘듦을 힘든 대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예배 가운데 이 여인은 자신의 삶을 새롭게 볼 수 있는 분별력도 능력도 은혜도 없이 고스란히 주어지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사는 삶이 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녀에게 오신 거예요. 모든 것을 알고 계신 예수님께 예배가 어디서 드려져야 됩니까? 내가 정말로 하나님 만나고 싶은데, 내 삶을 정말 새로운 돌파구를 찾고 싶은데, 회복을 경험하기 원하는데 어디에 예배가 능력이 있습니까? 어디가 진짜 예배입니까? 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예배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오늘 말씀을 4장 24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장소를 묻는 여인에게 장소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에서 일어나야 되는 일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장소를 묻는 이 여인에게 진정 이제 진짜 예배하는 때가 오게 되는데 하나님은 영이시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은 어떤 의미인가 하면 하나님은 장소에 제한받지 않는 분이라는 거예요. 내 마음 가운데 내가 예루살렘을 예배를 드려야 되나? 여기서 드려야 되나? 어디서 드려야 내 예배를 받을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회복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는 여인에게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분은 무소부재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영이시기 때문에, 어느 곳이나 계시기 때문에 장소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이 여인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신데 예배하는 자가 정말 신경 써야 되는 것은 성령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그런 예배자들을 우리가 예배 장소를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런 예배가 드려지고 있는 그 장소 가운데 하나님이 찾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신다는 거예요. 만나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과 진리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성령과 진리는 따로따로 가는 게 아니에요. 야, 성령으로 드리고 이번엔 진리로 드리고 이런 게 아니에요. 함께 가는 거예요. 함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도록 마음이 준비되게 하시고 말씀이 들려질 때 그 말씀을 깊이 깨닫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우리 예배 나오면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 우리 모든 힘을 빼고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예배하기 원하는데 내 마음이 지금 이 마음 상태가 이런데 성령님 내 마음을 만져주십시오.
여러분, 각 사람 심령 가운데 감동을 주시고 너무나 당연하고 익숙한 말씀들이 어느 순간 그 마음 가운데 새로운 말씀들로 들려지게 되면서 마음을 찌르기도 하고 돌이키기도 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마음 가운데 예배를 향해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은혜가 성령을 통해서 진리 가운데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나타나는 것입니다. 괜찮은 줄 알았어요. 나는 여전히 지금 앉아있는 이 모습이 나는 다른 사람보다 괜찮아요, 나는 문제가 없어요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말씀을 통해 여전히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십자가를 뜨겁게 붙잡기도 합니다. 무조건 내가 옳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놓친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사랑이 구체화가 되어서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생각나기도 하고 내가 실수했던 것들이 생각이 나기도 하고 그냥 사랑하지 못한 것을 마음 깊이 회개하는 일들이 예배 가운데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 그냥 습관적으로 툭 던진 말이었는데 나중에 깊이 하나님께 나아가다 보니까 내 마음 가운데 그것의 정체가 발견되면서 아, 내가 그렇게 말한 그 배후에 내가 미워하는 마음이 있었네, 시기하는 마음이 있었네. 성령께서 그 진리의 말씀이 진짜 진리로 들려지게 하십니다. 성경이 진리인 것과 내가 그것을 진리로 받아들이는 것은 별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진리죠. 성경 말씀은 진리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런데 내 마음에 그걸 진리로 받아들이고 경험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예요. 말씀이 진리가 되어서 진리가 경험되면 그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음의 혁명을 일으킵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가 되어서 마음 가운데 믿어지게 되면서 그 진리가 힘을 발휘할 때 우리의 마음이 찢어집니다. 그동안 가지고 있던 마음속에 잘못된 질서들을 무너뜨리기도 하고 잘못된 생각들이 깨어지기도 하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면서 하나님을 붙잡기를 소망하는 간절한 마음이 그 마음 가운데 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바오로 3층에 탁구장 건너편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 당구장이 있습니다. 당구 좋아하십니까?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당구를 잘 치세요. 그런데 여러분, 당구 이렇게 보면서 가보면, 구경해보면 여러분, 초보와 고수가 차이가 나죠. 무슨 차이가 납니까? 길을 보느냐 못 보느냐. 길을 보더라도 정확하게 공을 보내느냐 못 보내느냐. 여러분, 똑같은 그 화면을 보고 초보는 아무리 살펴봐도 길이 안 보이는 거예요. 어떻게 치지? 어떻게 쳐야 길이 가지? 근데 고수는 딱 보고 마음속에 슉 그러죠.
여러분, 제대로 길을 알아도 제대로 될까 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지만 길을 확신하면서 그 길을 제대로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보다 고수예요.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들과 길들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다 안다고 생각하는 것들, 우리가 인생에 대해 다 파갖고 생각하던 것들은 교만이에요. 잘못된 생각들이에요. 지금 내 인생에 대해서 내가 평가하고 바라보고 판단하고, 내 인생은 지금까지 여기까지였으니까 내 인생은 망했나 보다, 내 인생은 여기까지인가 보다, 세상의 알고리즘으로 돌려봤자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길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여러분, 내가 미처 생각지 못한 일들을 하나님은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길들을 보여주십니다. 이미 알고 있는 길이지만 내가 식상하고 아, 이거 방법이 없어, 저건 안 될 것 같아 생각했던 그 길들을 자신 있게 가기도 하고 그 길들을 힘있게 갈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일들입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자, 그 사람은 성령을 사모함으로 예배하는 것, 그분을 기대하며 예배로 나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온전히 예배로 나갈 수 없어요. 여러분, 그 말씀에 진지하게 물들어가는 삶이 필요합니다. 한 주간 여러분, 세상의 환경과 상황의 사람들의 이야기와 수없이 많은 미디어, 이런 알고리즘으로 반복적으로 생활하던 삶, 전혀 말씀을 듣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지 않고 일주일에 한 번 예배에 와서 나와서 여러분 말씀을 듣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말씀이 들리는 게 기적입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이고 관심을 가지고 내 삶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를 고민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힘들고 어려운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지내다가 교회 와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예배할 때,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그때 우리의 모든 현실들과 문제들이 눈물이 되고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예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일상의 삶에서 물들어가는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런 예배에서 경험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런 예배를 드려질 때 우리 가운데 반드시 경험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분명한 주인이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주인 되십니다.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의 최우선순위가 되십니다. 여러분, 이 가치가 가장 먼저 세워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동안 내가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긴 것이 드러나게 되고 그것이 정리가 됩니다. 관계의 질서가 잡히는 것입니다. 주권을 믿고 그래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일들이 되고 또 하나님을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어서, 하나님 관계가 틀어져서 내 인생 모든 문제의 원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또 우리 영적인 문제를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죄가 깨달아지고 내가 그동안 죄에 대해서 무감각했던 우리의 영혼들이 그 죄에 대해서 너무나 절실하게 깨닫게 해주면서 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쉽게 지나치는 일들, 나도 모르게 행한 일들, 의식하지 못하는 일들에서 깊은 후회와 안타까움을 주시면서 우리 영혼에 익숙하고 의식 없던 죄의 기준을 새롭게 세워주십니다. 여러분, 거기서부터 거룩한 삶을 향한 기대감이 우리의 삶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향해서 반드시 새로운 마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실 수 있어요. 여러분, 기운이 없어요. 저도 힘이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힘을 채울 수 있는 다른 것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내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것들, 내 지금 이미 판단이 되어서 이미 이것들이 이미 다 파악이 돼서 더 이상 기대감이 없는 그 삶에 이것들을 뒤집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 주어지는 하나님의 음성, 틀렸고 끝났고 어쩔 수 없고 더 이상 방법이 없는 그것처럼 보이는 삶에 하나님만이 소망을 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 끝난 게 아니고 하나님은 길이 있고 방법이 있고 하나님은 현실보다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예배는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도록 제대로 서게 하는 하나님 말씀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 진리가, 말씀이 진리가 되고 성령이 그 진리를 깨닫게 하는 그런 예배. 그래서 하나님 만나주고 그 하나님의 경험될 때 모든 불안들, 근심들, 수없이 많은 상황들과 환경들이 내 삶에, 내 마음 가운데 알고리즘으로 탁 해서 어떤 순간이 딱 닥치면 나도 자동적으로 탁 드는 생각들, 그것들을 밀어내고 깰 수 있는 것들은 바로 이런 예배를 통해서 변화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신기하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죄인으로 낮아지고 비참해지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정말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면 죄악들이 드러나고 회개할 때 우리가 우리 영혼이 오히려 살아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고 내 영혼의 모든 부분들에서 살아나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예배만이 주는 은혜이고 능력입니다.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드리시는 예배는 우리가 살아갈 삶의 모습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경험되는 것은 항상 우리를 새롭게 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그냥 목사님이 하나님을 경험해 그냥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것은 내 마음에 있는 모든 생각들이 다시 다 재고되는 거예요. 뒤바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너무나 잘못된 것이 많아요. 어쩔 수 없이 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부정과 부패, 거짓과 술수가 아니면 살아남을 수 없을 것 같고, 통제되지 않는 수없이 많은 죄악들과 또 동성애, 각종 이단들, 정신을 혼미하게 하는 사회적인 이슈들, 하나님 말씀이 진리가 되지 못하는 세상, 여러분 그런 세상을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불가능합니까? 예배, 여러분 오직 예배, 예배가 살면 그 세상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살아있고 하나님 만나지는 예배는 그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힘 있는 힘을 다해서 여러분 예배를 할 수 있는 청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내가 기운이 없어요. 그래도 힘을 내셔야 돼요. 내 마음 가운데 다른 생각들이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께 초점 맞추고 힘을 내십시오. 그게 한 번, 두 번, 세 번 되면 내 마음 가운데 더 하나님을 사모하게 되면 이내 그 힘들었던 그것들을 벗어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청년 때 예배를 정말 많이 기다렸어요. 여러분, 한 주간 살면 그 예배가 중심이 되었어요. 너무나 힘든 삶을 살다가 예배 가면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삶을 생각하면서 새롭게 살 수 있어. 야, 그건 너무 좋았어요. 지금도 기억이 나요. 앉았던 자리 안 알려줘요. <laughs> 하여튼 뭐 거기서 뭐 하는데 뭔가 기대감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하시면 나는 살 수 있어요. 하나님 만나주면 나는 살 수 있어요. 하나님 나를 만나주시면 나는 새롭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 나를 만나주시면 나는 다시 이 모든 것들을 딛고 일어날 수 있어요. 마음이 상했어도 아파도 힘들어도 경제적으로 어려워도 하나님 하실 수 있습니다. 삶이 예배를 갈망하고 예배가 삶에 답을 주는 그런 신앙생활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내가 힘들었는데 예배를 통해 답이 주어져요. 예배를 통해서 그 삶을 향해 나갔더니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실패와 좌절의 규칙, 반복되는 죄의 문제는 그런 예배 안에서 주어진 은혜 때문에 여러분 설 자리가 없는 것입니다. 예배는 분명한 하나님 말씀이 부어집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렇게 하나님 나를 만나주셨다고는 만지심이 있습니다. 예배는 그래서 변화의 시간이에요. 변할 수 있어요. 새롭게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팍팍하고 메마르고 힘든 직장 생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직장 생활도 새로워질 수 있어요. 미워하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새롭게 다가갈 수 있어요. 마음 가운데 내가 그 사람 때문에 힘들었는데 그 힘든 사람을 향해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도 하나님께서 부어줄 때 있습니다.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많이 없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지금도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자에게 찾아오십니다. 예배에서 이것을 바라보고 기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변화의 시간인 예배, 이 예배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뜻이 주어지는 것을 믿고 주어지는 대로가 아니라 자동적으로 뭔가 와서 아 그래 막 생각도 안 하고 판단도 안 하고 그냥 세상이 주는 대로 아 그런가 보다 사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하나마다 하나님께서 내게 뭘 원하시는지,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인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 하나하나 분별해 나가면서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고 답이 보이지 않는 그 삶 가운데 예배를 찾고 갈급해하는 사마리아 여인 가운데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가운데 나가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려집니다. 주님, 여전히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행한 여러 가지 죄악들과 삶의 모든 흔적들 때문에 힘겨워하고 또 때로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힘겨워서 감당할 수 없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올 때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그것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이 없어서 그저 그렇게 굴복하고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일으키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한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수가 부어지고 성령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분명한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새로운 삶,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사랑하는 청년들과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